안녕하세요, 루카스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이틀 전에도 제가 비트코인이 상방으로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잘 가고 있습니다. 자, 왜 비트코인이 상방으로 갈 수밖에 없는지 다시 간단히 살펴보고, 그럼 어디까지 오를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주봉 차트입니다. 첫 번째로 지금 현재 하락 파동, 즉 작년부터 이어온 전체 하락 파동에 대한 반등 비파이기 때문에 전고점을 넘길 일은 없으나 그 반등은 꽤 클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로 저는 볼린저 밴드 수렴이 필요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나스닥에 비해서 지지부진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러나 이번 주에 변곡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볼린저 밴드 하단부가 상승 또는 수평으로 이번 주에 전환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 주에 지금 상승으로 전환됐죠. 네, 셋째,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에서 저는 볼린저 밴드 수렴이 모두 끝났고 곧 상승으로 전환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저는 지난주 이십이 케이 초반대가 마지막 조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넷째, 이 부분에서도 볼린저 밴드는 수평으로 수렴이 끝나고 상승으로 전환됐으나 저는 구름대 하단이었기 때문에 그 상승은 제한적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상승과 지금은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지금 어디까지 상승을 할까요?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네 시간 봉 차트입니다. 보시다시피 비트코인이 이러한 하단 추세선을 세 번이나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단 추세선을 상승, 상단의 추세선과 수평으로 일단 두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지지 저항대 구간으로 저는 이십칠 케이 초중반대를 다음 저항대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한 근거로 첫 번째로 지난번 이십사 케이 초반대를 지금 뚫고 전고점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시간 봉 기준으로 엠에이씨디가 상승으로 전환이 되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일봉상으로 추세가 전환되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재 상승이 이번 주까지는 계속 이어질 것이고, 이러한 상승은 이십칠 케이 초중반대에서 멈추고 조정을 볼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상 루카스였습니다.